귀여운 애들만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어? 이게 엄청 많이 늘었다.
긁는 거는 좀 덜 하는데 그 이렇게 킁킁거린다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예,
킁킁거리는 거? 어디?
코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예, 그거를 좀 많이
아, 그런 거? 그거는 뭐 큰 문제는 없고요. 하루에 뭐 되게 자주 해요? 한 번씩 하는 거죠.
한 번 할 때 좀 이렇게 여러 번 많이 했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 이렇게. 잠깐만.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싫어요. 기분 많이 좋아졌어요. 그죠? 뭔가 약간 분홍색인데 조금 요런 색깔이 제일 좋거든요.
아,
밝은 색깔.
아, 네.
조금 들어가면 조금 빨갛긴 한데 그 전에보다는 많이 좋아졌죠.
네.
이 정도면은 일단 이번 주 약은 더 먹고요. 다음 접종 때 오시잖아요.
네.
일주일 뒤에 그때 한번 더 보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약을 거기서 일주일 더 먹거나 아니면은 끝나고. 잠깐만, 잠깐만. 아유, 꼬리가 떨어지네.
아이 싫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많이 나은 거고 조금 빨가니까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약 한번 먹고. 기물약은 다 썼어요. 생각보다 많죠.
반 정도.
생각보다 많죠.
예.
그래서 그 반을 다음 주 접종 때 꼭 다 써요.
아,
미션이. 그래서 그걸 막 때려 넣어요. 그래서 빨리 끝내. 얘도 힘들어 이제.
엄청 넣긴 하는데.
엄청 싫어하네.
근데 이게 냄새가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있어요.
이 조금
네. 그러니까 약 냄새 같은 거. 이게 뭐냐면요, 주사제예요. 주사제.
음,
항생제 주사, 소염제 주사, 주사제를 한 거라 이 보시면 이런 침전물도 좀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약 냄새가 나요.
음, 그다음에 넣을 때마다 냄새가 좀 나가지고.
냄새 나요. 이게 저희가 왜 만들어서 파냐면 기성품은 잘 안 나와요. 함량이 좀 되게 적어가지고.
아이고, 싫어. 얘가 더우면 헤헤거리죠.
네, 그때는 에어컨 틀어주셔야 돼요.
선풍기 틀어줬더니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안 돼요. 자, 일단은 강아지는 체온을 선풍기로 낮추는 게 아니에요.
에어컨.
네, 선풍기 바람을 쐬서 약간 크크 할 수도 있어요.